4월 1일 날 분기별 매출 분석을 했습니다. 작년 1분기 대비 올해 거래량은 소폭 하락하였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강남권 거래량이 줄었습니다. 얼마 전 저희 회사 원빌딩은 신라호텔에서 4월 1일 날 분기별 매출 분석을 했습니다. 1년에 4번씩 분기마다 시장 분석을 통해서 다음 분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70여 명의 팀장이 함께 준비하고 진행했었던 모임이었는데요. 다양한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었던 아주 귀중한 자리였습니다. 마케팅을 통한 고객 유입과 거래량, 매출액 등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습니다. 먼저 작년 대비 빌딩 거래량이 어떠했는지, 작년 자체 데이터베이스 자료에 의하면 작년 1분기 대비 올해 거래량은 소폭 하락하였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강남권 거래량이 줄었습니다. 전혀 부정적인 경기 전망은 아니었다라는 얘기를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워낙 작년 거래량이 많았었고 강남권 매물이 전부 소진된 것에 비하면 거래량은 매우 많은 편에 속합니다. 특히나 강남권 매물이 워낙 귀해서 거래량이 줄은 이유가 큽니다. 아직도 강남 대기 수요는 폭발적입니다. 그렇다 보니 강남 외 지역이 소폭 거래가 상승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강남권을 못 기다리고 그 외 지역을 매입한 케이스였는데요. 다음은 매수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의외로 많은 고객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유튜브의 무분별한 빌딩 마케팅으로 많은 분들이 빌딩 시장에 관심을 갖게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1분기 매수 대기 수요도 의외로 굉장히 많이 상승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대선 결과에 따른 관망하는 대기 수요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짧게 결론 한번 내려보면은 아직도 빌딩 시장은 매도 우위 시장이고 2분기도 분명 작년 2분기 대비 거래량이 10에서 20% 정도 줄은 결과를 보여드리겠지만 작년에 역사상 가장 높은 거래량을 보인 것을 비교해서는 안 될 것 같고 아직도 빌딩 시장은 호황이라는 결론이 나올 것 같습니다. 부동산 규제는 전 정권보다 좀 더 완화될 것으로 보이는 분위기와 생각보다 더딘 대출 금리 상승은 매수 수요를 아직도 움직이게 하는 요소들인 것 같습니다. 빌딩 매입 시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시장 분위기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의 매도 우위 시장 분위기를 잘 파악하면서 좋은 협상을 해서 원하시는 가격에 좋은 물건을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